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난민대책 국민행동 네이버 카페에 난민대책 국민행동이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작년에 예멘 난민이 500명 정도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온 국민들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제주도에 500명이나 되는 무슬림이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500명이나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느냐 깜짝 놀라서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서 유럽에서 그렇게 IS나 이런 테러 같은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위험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 시민들이 모여서 큰일 났다, 문제 있다라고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년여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들이 무슬림 난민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을 보고 불안해서 모였는데 저희가 이 내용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멘으로 온 그 난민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지금 경제적인 상황이나 정치 제도나 이런 것들이 외국인을 위해 너무나 천국적인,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너무나 천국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모르고 있는 사이에 이것이 산업이 되어서 브로커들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오는 난민들은 진짜 난민들이 아니었습니다. 난민 브로커가 얼마 전에 미디어에서 실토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들어오는 난민의 90%는 다 가짜다. 아니 90%가 뭐야? 99%가 가짜입니다. 실토를 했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됐냐면 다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들어오는 것이고, 우리나라에 난민 신청하는 사람들은 그 나라에서는 다들 부자였습니다. 우리나라에 난민 신청하러 올 때 걸어서 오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다들 아프리카에서 유럽에서 먼 곳에서 비행기 타고 그 비싼 돈 들여서 오고 있는데 정작 정말로 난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감히 비행기 타고 우리나라에 올 수 있는 생각조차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나라에서는 그나마 부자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이 흔히 얘기할 때 부자들만 혜택을 받으면 좋은 것이냐, 특권층만 혜택받는 것이면 좋은 것이냐라고 외치고 있고 이것이 불공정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 우리나라의 난민법은 정말로 불공정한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도 소송을 할 때 개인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변호사 이런 많은 돈을 내고 법적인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난민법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브로커를 반드시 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와서 난민 신청을 한다고 해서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6개월 이상은 기다려야 됩니다. 6개월 이후부터 직장에 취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나라에 온 그 난민들이라는 사람들이 비행기 타고 왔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견딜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기 나라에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예멘 난민이라든지 시리아 난민이라든지 진짜 난민들은 걸어서 걸어서 자기 주변국으로 가지 이렇게 이역만리 대한민국까지 비행기 타고 오지 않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예멘 난민으로 시작돼서 들여다봤을 때 이 정부 정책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정말 죽어나가는데 최저임금 인상이 우리 국민들에게 혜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외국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급여를 주게끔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얘기할 때 사우디 가면은 한 달 동안 일해봐야 30만 원 받는데 대한민국은 170만 원 받습니다. 6배 이상 벌기 때문에 제가 지금 2년 동안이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만 대한민국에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정말 우리나라가 헬조선이 되어서 열심히 일해도 집 한 칸도 얻지 못하고 그렇지만 외국 사람들은 차원이 틀립니다. 1, 2년, 5년만 고생을 하면 자기 나라에서 2층 집 빌딩, 2층 집 집을 짓고 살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3D를 안 한다라고 욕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외국인들은 자기들이 벌고 있는 돈의 6배, 10배 이상 돈을 벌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외국 사람들이라고 해서 힘든 일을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네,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다음 연사들이 또 있기 때문에 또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에서는 계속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너무나 기가 막힌 그런 이 정부 정책이 외국인에게 투표권을 주려고 하는 그 꼼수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이 나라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나라가 아닌 외국인을 위한 나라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인구를 늘리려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을 잘할 수 있게끔 해주고 충분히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결혼할 수 있는 토대가 돼야 되는데 지금 홍남기 부총리인가요? 그 사람은 얘기할 때, 정부에서 얘기할 때 외국인을 들여서 해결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 정책을 외국인을 들여가지고 해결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포기하는 행동을 우리 정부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 유튜브에 보시면 그런 많은 정말 국민들이 꼭 알아야 할 무관심에서 몰랐던 그런 정보들이 올라가고 있으니 유튜브에 꼭 구독해 주셔서 많은 정보들을 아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서 외쳐야지만이 이 정부가 이 나라가 변화되고 있는 그런 현 상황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간단하게 이렇게 현장에 나오시고 인터넷에 댓글이나 그런 노력을 통해서 이 나라를 함께 바꿔 주셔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